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이 HB테크놀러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에는 유리기판 관련해서 좀 움직여주고 있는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죠. 어, 지금 유리기판 관련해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데, 일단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오후장에 한 오후 두 시쯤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잡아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일단은 그냥 어, 비중을 말씀드렸다 보다는 HB테크놀러지 관련해서 그냥 어, 한 주만 한 주만 매수해보자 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종목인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일단은 HB테크놀러지 관련해서 유리기판 관련해 가지고 주가가 움직이잖아요. 유리기판 관련해서 지금 당장 HB테크놀러지가 어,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고요. 결론적으로 구간 자체가 너무나도 좋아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죠. HB테크놀러지 관련해서 자 보세요. 자, 보시게 되시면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지금 딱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요 라인에 대한 물량을 소화하고 있고, 이 위쪽에 있는 물량을 이제 소화를 시키고 주가를 끌어올려줘야 돼요. 그죠? 자, 지금 당장 딱 봤었을 때, 응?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저항 매물대 구간이니까, 응? 저항 매물대 구간이다 보니까 그냥 여기에 있는 물량을 좀 소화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일단 위쪽으로 주가를 쏘아 올려줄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소화를 못 한다고 하더라도 얘네들 빠져도 여기까지예요. 응? 얘네들이 만약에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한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근데 위쪽으로 지금 당장 열려있는 구간 자체가 얼마나 됩니까? 위쪽에, 위쪽으로 열려있는 구간 자체 삼천 원 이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얘네들이 위쪽으로 열려있는 구간이 삼천 원 이상, 여기까지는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지. 지금 HB테크놀러지 관련해서 그냥 제가 막 뉴스나 이런 거를 찾아놓은 건 아니에요. 찾아놓은 건 아닌데 HB테크놀러지 관련해서 테크놀로지 관련해서 보시게 되시면 일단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어, 에이아이 반도체 열풍, 다음 타자는 유리기판, 올해만 오십 퍼센트 훌쩍 넘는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유리기판 관련해서 에스케이씨 그리고 뭐 필옵틱스 이러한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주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인데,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내용을 봤었을 때 이러한 내용까지 나오죠. HB테크놀러지 주가 급등, 씨이에스 이공이오서 에스케이씨 유리기판 공개, 관련 장비 공급 부각된다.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유리기판 검사 장비 기술력 인정받았다. 이러한 내용까지 지금 당장 나와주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협력 기대감으로 유리기판 관련주 강세를 보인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오는데 지금 당장 딱 이거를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뭐였죠? 이 에이아이 반도체, 그죠? 이 부분이죠. 그죠? 근데 이게 있었습니다, 예전에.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응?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로 이제 제주 반도체가 주가가 어마무시하게 급등을 했었던 자 이러한 상황인데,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가 왜 나왔죠?
왜? 유리기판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하나만. 왜 나왔죠? 에이아이가 상용화가 되고 에이아이가 이제 이렇게 상용화가 되면서 커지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전력 소모, 이 전력 소모가 굉장히 크게 이루어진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전력이 부족하다. 그래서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뭐예요? 데이터 센터를 만든다. 데이터 센터를 설립을 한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근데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기판보다, 응? 플라스틱 재질에 대한 기판이죠. 이 기판보다 어떻다? 이러한 전기 사용, 전기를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절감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꿈의 기판이다라고 불리는 핵심 소재예요. 반도체에 대한 핵심 소재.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우리나라 관련해서 뭐 삼성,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이러한 기업들이 있지만 결론적으로 반도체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도 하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지금 다 이러한 부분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지금 당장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에도 유리기판으로 움직여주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어, 지금은 저는 유리기판 관련해서 HB테크놀러지를 여러분들 좀 집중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집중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고, 어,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 뭐 문제점에 대해서는 지금 당장 잡히는 부분이 거의 없고 긍정적인 내용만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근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뭐죠? 지금 당장 사용을 하고 있는 글라스 기판이죠. 이 글라스 기판, 이 기판이 있는데 지금까지는 이제 글라스 기판으로 전부 다 싹 다 만들었습니다. 그죠? 근데 이 부분을 이제 유리기판으로 어느 정도 어, 전환을 시키는데, 이 전환을 시키는 데 있어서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 이러한 부분이 생겨난다는 거죠. 근데 이 부분을 빨리 만들고 지금 빨리 만들고 이거를 상용화시키고 생산을 진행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결론적으로 이건 시간 문제 아니겠습니까? 시간 문제 아니고 결론적으로 유리기판 관련해서 지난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검사 장비 기술력이잖아요. 검사 장비 기술력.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생산이 진행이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 검사 장비가 필요해지는 그러한 상황이 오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자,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주가는 큰 폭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얘네들에 대한 성장 시작이겠죠. 성장 시작. 이 부분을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저는 HB테크놀러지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분석을 해드린다 뭐 이런 거보다는, 오늘은 분석을 해드리는 부분보다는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HB테크놀러지 관련해서 어, 집중해서 봐야 되고, HB테크놀러지 관련해서 좀 추천에 대한 느낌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HB테크놀러지 관련해서 어, 좀 실시간적으로 이 텔레그램 방에서 좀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HB테크놀러지 관련해가지고 이러한 브리핑이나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어, HB테크놀러지 관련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타점 실시간으로 받고 정보 받고 싶다, 음, 텔레그램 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이 미라클 경제 채널 있죠. 미라클 경제 채널 들어오시게 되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어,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 링크 타고 좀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영상 하단, 이 영상 하단에도 전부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자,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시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어, 전부 다 넣어놨는데, 자, 여기 말고, 자, 여기 영상을 보시게 되시면 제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게끔 링크 다 넣어놨습니다. 링크 다 넣어놨으니까 어, 요거 링크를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입장할 수 있게끔 자, 이러한 화면 나와줄 거예요. 팝업창 나와줄 거고, 밑에 파란 색깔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입장할 수 있게끔 자, 텔레그램방 입장 가능합니다. 어, 전부 다 텔레그램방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음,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HB테크놀러지 관련해서 유리기판 관련해가지고 오늘 내용이 살짝 부족했을 수는 있어요. 부족했을 수는 있겠지만 어, 일단 HB테크놀러지 관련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타점을 이렇게 잡아드린 거는 일단 차트적인 부분에 대한 타점 자체가 너무나 좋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어, 좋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시장에서 좀 관심을 받고 있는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이다 보니까 어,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은 한 주씩만 좀 사모으긴 했는데 한 주만 여러분들의 타점을 잡아드린 거는 어, 추가적으로 눌림이 한번 나와줬었을 때 밑에 구간에 대해서 이제 제대로 한번 타점을 잡으려고 일단 한 주만 먼저 잡은 거예요. 먼저 잡은 거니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HB테크놀러지 관련해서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릴 수 있도록 텔레그램만 운영하도록 할 테니까 어, 텔레그램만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HB테크놀러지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재료와 좋은 정보로 어, 영상 브리핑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HB테크놀러지 집중해서 어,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링크 제니시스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 실현에 완료를 했고, 자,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은 매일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시원하게 수익을 좀 받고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매일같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어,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어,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어, 제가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링크제니시스 매수 타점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고 매우 타점까지 확실하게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실시간으로 문자를 제공을 해드리면서 마-, 어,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매일같이 이러한 매수 타점을 제공을 해드릴 때 목표가도 함께 제공을 해드려요. 목표가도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어, 목표가 터치가 됐었을 때, 어, 이러한 어, 타점을 여러분들 제공을 해드리면서 매우 타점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칠천삼백 원 이상의 매우 타점을 제공을 해드렸고 열 시 구 분쯤에 여러분들에게 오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실제로 좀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한 이쯤이에요. 어, 이쯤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한번 잡아드렸고, 어, 한 열 시 십 분쯤, 어, 열 시 십 분쯤에 어, 음봉을 달리면서 이제 좀 내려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면서 자, 어느 정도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고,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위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어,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어, 위에 있는 번호와 동일한 번호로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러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번호 확인을 하시고 여러분들 일 번만, 어, 일 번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간혹 가다가 나는 이러한 문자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에 대한 답장이 와요. 문자 답장이 오는데 어, 여러분들 아무래도 이러한 이제 웹발신으로 가고 광고라는 이 단어로 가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걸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광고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달아야 되고, 추가적으로 이 무료 거부 이 공팔공으로 시작하는 이러한 부분이 대해서 좀 문의를 좀 넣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무조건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이제 스팸 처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스팸 처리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스팸 확인함을 한번 확인을 하시면, 어, 스팸 문자함을 확인하시면 어, 전부 다 전송이 되셨을 겁니다. 전부 다 전송이 되셨을 거니까 어, 요 부분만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오늘도 백이십일 분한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어, 문자 보내드렸으니까 어, 혹시 문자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스팸 문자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